언제부터인가 뒷짐지는 행동이 힘들어지고 이제는 뒷짐을 지었던 것이 추억이 되셨다고요? 오늘 움직임연구소와 뒷짐의 추억을 되살려보시죠.
되살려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움직임 연구소 소장 김박.
이코치입니다. 어깨는 워낙 움직임이 많은 관절이다 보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요. 이번 영상에서 어깨와 관련해 다뤄볼 내용은 어깨 내회전 운동입니다. 어깨가 내회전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불편한 부분은 뒷짐을 지는 것이 되지 않는 건데요. 의외로 뒷짐 지는 것이 되지 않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뒷짐이 잘 지어지지 않는다면 등에서 가려운 부분을 긁는 것도 많이 힘들어지겠죠? 특히 오십견을 앓고 계시다던가 어깨 충돌증후군 또는 어깨를 수술하신 분들에게도 어깨로 뒷짐지는 것이 매우 힘들게 느껴지실 텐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오랫동안 추억으로 남은 뒷짐지기를 해보는 좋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뒷짐지기를 위한 운동은 몸통에서 팔로 넘어오는 근육들이 모여있는 겨드랑이를 구성하는 근육들을 폼 롤러로 이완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운동 자세는 이완시키고자 하는 겨드랑이 부위가 바닥 밑쪽으로 가도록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해주시고요. 이후 폼 롤러를 겨드랑이와 바닥 사이에다가 껴주세요. 그 다음 운동은 폼 롤러를 위아래로 움직여주면서 근육들을 이완시켜주면 되는데요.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시킬 때는 약간 앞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운동을 해주시고요. 뒤쪽에 있는 근육을 이완시킬 때는 뒤쪽 근육이 폼 롤러에 더욱 밀착되도록 약간 뒤쪽으로 몸통을 기울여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뒷짐지기를 위한 운동은 슬리퍼 스트레치라는 운동인데요. 운동 자세는 앞에서와 같이 운동을 하고자 하는 어깨 부위가 바닥 밑쪽으로 내려오도록 해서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머리를 받치는 베개가 너무 낮으면 머리와 어깨가 서로 겹쳐버려서 운동을 하기가 애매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약간 높은 베개를 이용해서 어깨를 바르게 세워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희는 폼 롤러를 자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폼 롤러를 베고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팔을 앞으로 90도 뻗고 그 다음 팔꿈치를 90도 굽혀주세요.
운동을 하기 쉽도록 손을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후 운동은 반대손으로 스트레칭을 하려고 하는 팔의 손목을 잡아서 적당한 긴장이 느껴질 때까지 충분히 팔을 내려주시고요. 이후 스트레칭을 충분히 진행해 주세요. 그 다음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오시면 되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 뒷짐지기를 위한 운동은 타올 스트레치입니다. 먼저 운동을 하기 전에 제목에서처럼 타올이 필요한데요. 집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건이나 밴드 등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운동 자세는 샤워를 할 때 등을 닦기 위해서 타올을 잡는 방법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운동을 하려고 하는 팔은 뒷짐을 쥐는 자세를 취해주도록 해주시고요. 다른 손은 팔을 들어서 머리 뒤로 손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타올을 잡으면 준비 자세가 완성되고요. 이후 뒷짐을 쥐고 있는 손이 위로 올라가도록 타올을 천천히 위로 당겨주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